옛날 조선시대 한양의 관직에 나가지 못한 채 글 공부만 하는 김선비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김선비의 집안은 옛부터 한양에서 터를 잡아 살아왔는데 그의 조상 중 몇 명이 과거에 합격해 관직에 나간 적이 있을 뿐 김선비의 아버지와 그는 과거 시험에 한 번도 합격하지 못한 채 허송세월만 하며 물려받은 조금의 재산에 의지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친구 중 한 명이 일찍 세상을 떠나 먼 지역에 있던 친구의 장례에 참석하고 돌아오는 길에 웬 건장한 체격의 사내를 한 명 데리고 돌아왔습니다.
얼립 인사하게 이 사람이 내 한 사람 그리고 이 아이는 내 하나뿐인 딸 수련일세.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연립이라고 합니다.
김선비가 데리고 온 이연립이라는 사내를 보고 그의 부인과 딸이 기가 질린 표정을 하였는데 얼립이라는 사내의 덩치가 곰만한 데다 그 얼굴이 산도적만큼이나 사납게 생겨 누가 봐도 겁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에 세상을 떠난 친구의 집안일을 돌봐주던 머슴인데 그의 부탁으로 앞으로 우리 집에서 지내게 될게요.
갑자기요.
그렇게 됐소. 같이 있으면 큰 힘이 될 거라니 잘 대해주시오.
김선비의 말에 그의 부인은 난감하기만 하였는데 그들의 형편으로 지금 두 명의 일꾼을 데리고 있는 것만으로도 벅찬 상황에서 새 일꾼을 들인다니 남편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얼립이란 머슴은 김선비의 집에서 같이 지내게 되자 얼마 안가 난감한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얼립이 큰 덩치만큼이나 먹는 양이 어마어마해서 매 끼니 다른 머슴의 두세 배나 되는 밥을 먹으면서도 매번 배고프다고 불평을 늘어놓아 김선비의 안살림을 봐주는 함안댁은 그를 보며 화가 올라왔습니다.
주인 어른 아씨 드리고 남는 것은 자네가 다 먹는데 계속 배고프다고 하면 어쩌라는 게야. 이렇게 먹어대면 이 집에 나만 하는 게 없다고.
거 내 밥통이 남들보다 큰 걸 낸들 어떻게 하오? 먹는 것 같고 야박하게 굴지 마시오.
이런 얼립을 보며 김선비 부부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였으니 그를 점점 다스리기 힘들어했고 얼립은 배고프다는 핑계로 일을 게을리하며 방 안에서 누워 게으름을 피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 그를 다른 일꾼들도 점차 멀리하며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얼립은 어쩌다 먹을 것이 풍족해 그의 배를 든든히 채워줄 때만 일을 하였는데 한번 일을 나가면 나무 땔감으로 한 그루 나무를 통째로 뽑아 산더미처럼 땔감을 가져와 김선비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얼립을 김선비의 가족과 다른 일꾼들은 매우 어려워하며 그의 거친 외모만큼이나 성격도 불같아 나중에는 그에게 싫은 소리 한마디 하기도 힘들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 김선비의 형편이 나날이 어려워지자 김선비와 그의 부인은 데리고 있던 하인들을 모두 내보낼 수밖에 없게 되어 얼립에게도 자신의 집을 나가 다른 살 길을 찾으라고 이야기하였지만 그에게서 의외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주인 어른께서 일손 하나 없이 어찌 집안을 유지하시려고 하십니까? 세경은 필요 없으니 먹여주고 재워만 주시면 이대기를 소인이 모두 돌봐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김선비 부부는 더 이상 그에게 나가라는 말은 하지 못하고 얼립과 계속 함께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선비가 몹쓸 병에 걸려 자리에 눕는 일이 생겨 없는 형편의 김선비의 치료를 위해 의원에게 진료를 받고 좋은 약을 쓰며 갖은 노력을 했지만 김선비의 병은 나아지지 않고 얼마 안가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김부인과 딸인 수련은 슬픔에 빠져 눈물만 흘리며 지내고 있다. 김선비가 떠나자 찾아오는 사람 하나 없이 장례를 치르려 하니 어디서부터 무얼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어 얼립이 나서며 두 모녀에게 말하였습니다.
두 분께서 슬픔에 잠기신 건 알겠지만 믿고 도와줄 친척 한 명 없는 마당에 울고만 있어서는 어르신을 어찌 모시겠습니까? 집안에 돈이 될 만한 물건을 저에게 내주시면 제가 나가 있는 힘을 다해 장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얼립이 이렇게 나오자 김부인은 그를 믿을 수밖에 없었고 온 집안을 뒤져 돈이 될 만한 물건들을 그에게 내주었습니다. 얼립은 그것 중 값어치가 될 만한 것들을 골라 장터에 나가 돈으로 바꾼 뒤 장례에 필요한 물건들과 질 좋은 나무로 만든 관을 짠 뒤 집으로 돌아와 김선비를 모시고 두 모녀에게 상복을 입히는 등 모든 장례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얼립은 남은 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물어 용하다는 풍수가를 찾아갔습니다. 가는 길에 그는 장터에 들려 귀한 술과 고기를 준비해 풍수가를 찾아가 대접한 뒤 김선비 집안의 어려운 사정을 이야기하며 그에게 근방에 좋은 묘자리를 알아봐 달라 부탁하였습니다. 처음 험악한 인상의 얼립을 보고 꺼려하던 풍수가도 그에게 술 대접을 받고 얼립이 깍듯이 부탁하자 그의 청을 받아들여 평소 자신이 알고 있던 곳으로 얼립을 이끌고 가 묘자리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본 얼립이 뭔가 못마땅한 표정을 짓더니 말하였습니다.
용의 기운이 물가와 마주하는 흠이 있어 장지로 삼기에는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의 말을 들은 풍수가는 깜짝 놀라 뜨끔했으니 얼립의 말이 들어맞는 부분이 있던 것이었습니다. 풍수가는 이 험악하게 생긴 얼립을 속으로 얕잡아 보던 마음이 있었지만 그의 말 한마디에 그런 마음이 싹 사라지며 얼립에게 자신이 알고 있던 가장 좋은 명당으로 그를 이끌고 갔습니다.
이곳은 내가 알고 있는 그 어떤 곳보다 길지요. 이곳도 마음에 안 든다면 더 이상 보여줄 곳도 없소이다.
풍수가의 말에 얼립이 그곳을 둘러보더니 흡족한 표정으로 말하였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곳이라면 저희 주인 어른을 모실 수 있겠습니다.
그곳으로 묘자리를 정한 얼립이 그에게 가지고 있던 돈을 모두 내어주고 살해한 뒤 김부인에게 돌아가 묘자리가 정해졌다고 이야기하고 김선비를 그곳으로 모셨습니다. 얼립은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이 손수 지게에 관을 짊어지고 풍수가가 정해준 묘자리에 자신의 손으로 땅을 파 김선비의 관을 묻은 후에 봉분까지 만들어 모든 장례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김선비의 장례가 끝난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 얼립이 김부인을 찾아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하였습니다.
주인 어른의 장례가 끝나고 마님과 아씨의 마음도 어느 정도 진정되셨으니 집을 옮기시는 게 어떠하신지요?
집을 이사하자는 말인가?
얼립이 말에 김부인이 다소 의아해 묻자 그가 다시 말하였습니다.
내 마님께서 아씨와 한양에 계신다고 앞으로 살아갈 방도가 뾰족히 있는 것도 아니고 시골로 내려가 이놈이 농사를 지으며 재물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재물이 모이면 그때라도 다시 한양으로 올라오면 되니까 그 방법이 두 분에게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네가 진정 그리해주겠는가?
내 마님께서 저를 믿으시고 남아있는 재산을 처분해서 맡겨주시면 제가 모든 일을 진행해 보겠습니다요.
김부인은 이제 얼립을 철석같이 믿고 있어 그의 말에 따라 한양에 조금 남아있던 땅과 집을 팔아 그에게 맡기고 시골 촌동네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얼립은 곧바로 시골로 이사를 한 뒤 버려져 있던 땅을 싼 가격에 사들여 자신이 직접 땅을 일구고 알고 있던 재주로 거름을 만들어 못 쓰던 땅을 개간하니 그런 땅이 시간이 지나 어느새 비옥한 토지로 변해버렸습니다. 게다가 그의 힘이 누구 못지않은 장사라 장정 두세 명이 할 일을 혼자서 거뜬히 해버리자 그가 농사짓는 작물들은 그 근방에서 자라는 그 어떤 농작물보다 질이 뛰어나고 수확하는 양도 곱절이나 많았습니다. 그렇게 첫해 꽤 많은 돈을 벌어들인 얼립은 그 돈을 김부인에게 모두 갖다 드린 뒤 다시 김부인에게 그 돈으로 주변의 땅을 더 사들이자 말하고 곧 주변 땅을 사들인 뒤 농사를 더 크게 짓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동네 사람들은 얼립을 두려워하면서도 그에게서 품삯을 받으며 농사일을 도와줘 몇 해 동안 그가 하는 농사일에서 제법 많은 재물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 육 년이란 시간이 지나자 김부인은 얼립을 통해 많은 재산을 모을 수 있었고 어느새 그 일대에서는 가장 많은 땅을 갖고 있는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김선비의 유일한 혈육인 수련의 나이가 스무 살이 넘어 혼기가 차자 하루는 얼립이 김부인에게 와 말하였습니다.
마님 아가씨의 나이가 찼으니 이제 혼처를 구해봐야겠습니다.
수련이의 혼처를.
예, 소인이 한양에 있는 김참판 댁에가 부탁을 해볼 테니 마님께서는 친필로 서신 한 장 써주십시오.
김참판이라면 수련이의 먼 친척 되는 분을 말하는 겐가.
예, 주인 어른이 살아계실 때 그댁 어른을 한 번 뵌 적 있으니 소인이 직접 찾아뵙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네. 자네가 이런 일까지 나서주니 이 고마움을 뭘로 갚아야 할지 모르겠네.
그런 말씀 마십시오. 오직 소인이 할 일을 다 하는 것입니다요.
얼립의 말을 듣고 김부인이 편지 한 통을 써주자 얼립은 곧짐을 꾸려 편지를 소중히 간직한 채 한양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양으로 떠나기 전 얼립이 김부인으로부터 재물을 받아 귀한 선물을 준비한 뒤에 김참판 댁을 찾아갔습니다. 그 집에 방문한 얼립이 김참판과 마주하게 되자 가지고 온 선물과 편지를 내밀고 김부인이 한양을 떠난 뒤 큰 재산을 이루고 지금은 딸의 혼처를 알아본다고 말하였습니다.
아니, 그 댁이 어떻게 그렇게 큰 재산을 일구었단 말인가?
다 돌아가신 어른께서 돌봐주셨는지 시골에 터를 잡은 뒤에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어 지금은 수천석을 가진 부자가 되셨습니다.
허, 그런가?
얼립의 말에 김참판이 혹하는 마음이 드는 데다 그가 가지고 온 값진 선물들도 마음에 들어 그의 청대로 수련의 배필이 될 만한 혼처를 알아봐 주기로 하였습니다. 그날부터 김참판과 얼립이 함께 명문가의 자제들을 찾아가 몇 사람을 보았지만 그들 중 얼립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 마땅한 신랑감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김참판 또한 자신이 알고 있는 가문 중에서 소개시켜줄 만한 배필이 점점 없어지자 시간이 지나며 난감한 마음이 들고 있을 때 얼립은 그에게 하직 인사를 하고 김참판 댁을 나와 본인이 직접 신랑감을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얼립은 그 길로 시전으로 가 가장 질 좋은 배들을 사들여 그것을 등짐으로 짊어지고 배장수로 변하여 자신이 직접 사대부 가문을 돌아다니며 신랑감을 물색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얼립이 직접 한양의 명문가라고 소문난 집안들을 찾아다니다 하루는 서소문 바깥에 허름한 초가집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글을 읽는 소리가 들려와 얼립의 호기심을 잡아 끌었습니다.
하늘은 인과 도덕을 활용하고 인자는 책임지며 험하고 거센 물결이 몰아쳐도 과감하게 헤쳐나가며 멀리 떨어져 있던 인재를 찾았어.
글을 읽는 목소리가 힘이 있으며 낭랑한 것이 얼립은 자신도 모르게 집 안으로 들어가 주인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붕당을 없애고 사적인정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다.
주인장 계십니까?
누구시요?
얼립이 말에 허름한 옷을 입은 선비 한 명이 나와보자 그 행색이 머리는 덥수룩한 데다 여기저기 기어놓은 누더기 같은 옷을 입은 나이가 꽤나 있어 보이는 선비 한 명이 나왔습니다.
누구신데 집주인을 찾는 것이요?
저는 배장수이온데 지나다 선비님의 글 읽는 소리가 하도 좋아 저도 모르게 선비님의 글 공부를 방해하게 되었습니다.
괜찮소. 헌데 보다시피 우리 집이 궁색하여 배같이 귀한 과일을 먹을 형편이 안 되는구려.
굳이 사지 않으셔도 되니 배를 맛보시고 어떠신지 말씀만 내주십시오.
허, 그렇다면야 안으로 들어오시오.
얼립이 선비를 따라 들어가자 방안도 바깥에서 보는 것보다 더 공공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헌데 어려운 형편에서도 서책이 가지런히 놓여 있어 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인물 같아 보였습니다.
이것을 한번 드셔보시지요. 한양에 들여온 배 중에서도 최상품입니다. 맛보시고 배 맛이 어떤지 이야기나 한번 해주시지요.
그거야 뭐가 어렵겠소.
선비는 말을 하고 작은 과도를 하나 가져와 배를 깎아 먹더니 말 한마디 없이 큰 배를 다 먹어 치우고 나머지 배 하나를 더 깎아 두 개를 순식간에 먹어 치워버렸습니다.
배 맛이 아주 좋구려.
선비님께서 이렇듯 제 배를 맛있게 드셔주시니 감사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리 좋은 배를 맛있게 먹는 게 뭐 어렵겠소. 나 혼자 배를 먹었더니 아버님께 드리지 못해 아쉽구려. 거 남는 배가 있으면 서너 개 정도 더 내놓고 가시구려. 배값은 내 언젠가 두둑히 드리겠소.
선비의 말에 얼립이 가지고 있던 배 중 가장 좋은 것들로만 골라 열 개나 되는 배들을 내놓자 선비는 그것들을 받으며 미안해하거나 꺼리는 기색 하나 없이 챙겨 넣었습니다.
선비님 괜찮으시다면 선비님의 성함을 소인에게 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
나는 이십백이라 하오.
선비가 얼립을 보며 딱 부러지게 대답하자 얼립은 더없이 흡족한 마음이 들어 선비에게 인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돌아가는 얼립의 마음속에는 방금 만난 선비야말로 자신의 주인 아씨의 짝이 될 만한 인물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가 이제껏 명문가의 자제들이나 양반들을 만나보았지만 자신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경계의 눈빛 하나 없이 배를 두 개나 먹어 치우고 거기다 더해 돈 하나 없으면서도 부친에게 드릴 배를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모습을 보며 저만한 배포와 기개를 가진 이라면 지금은 비록 어려움에 처해 곤궁한 생활을 할지 모르지만 언젠가 큰일을 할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립은 그 길로 김참판 댁에 찾아가 자신이 만난 선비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와 혼사를 추진해달라 부탁하였습니다.
서소문 밖에 이 선비라면 내 그 집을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네. 하지만 꼭 그 집 자제이어야만 하나. 내가 이제껏 자네에게 소개시켜준 집안의 자제들만 해도 그보다는 더 나을 것인데.
어르신께서 소개해 주신 집안의 자제분들도 훌륭하긴 하지만 제가 만난 그분이야말로 저희 아가씨의 둘도 없는 배필감입니다.
허, 그렇게까지야.
얼립의 말에도 김참판이 못마땅히 하며 나서려 하지 않자 얼립은 일단 시골로 다시 데려가 김부인을 만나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김부인에게 편지를 써서 김참판에게 이선비와 혼사가 이어지게 다리를 놔달라 재차 부탁하였습니다. 김부인의 편지를 받은 김참판은 더 이상 반대하지 못하고 이선비를 찾아가 얼립의 주인집 이야기를 하며 신부의 집이 그동안 모은 재산이 상당하고 신부가 될 수련이 현숙하며 보기 드문 신부감이라고 칭찬해주자 어려운 형편의 혼처를 구하지 못한 이선비 집안에서는 김참판의 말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두 사람의 혼인을 승낙하였습니다.
그 뒤로 혼인 준비는 일사천리로 준비되어 좋은 길일에 두 사람이 혼례식을 올렸고 이선비는 혼례식이 끝나고 얼립을 만나 깜짝 놀라며 말하였습니다.
아니, 자네는 그때 그 배장수 아닌가?
소인 이연립이라고 합니다. 그때 선비님을 속여 송구합니다.
이제 보니 내 중매쟁이는 자네였구만. 왠지 자네를 보고 배장수라 하기에는 너무 기이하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구만.
이선비는 혼례를 치르고 난 뒤 자신의 부인을 통해 지금 집안의 부를 이루기까지 모든 것이 얼립의 능력으로 쌓은 것이었다는 사실을 들었고 훗날 얼립이 예견한 것처럼 승승장구하며 높은 관직에 올라 집안을 일으켜 세우게 되는데 이선비는 얼립이 비록 종의 신분으로 있었지만 그의 비범함을 일찍이 알아보고 자신이 큰일을 도모할 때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마다 그에게 도움을 청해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 나가고는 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김부인은 집안이 안정되고 더없이 부유해지자 얼립을 속량시켜 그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지금 나와 우리 아이들이 누리고 있는 게 다 자네 덕분일세. 우리 바깥 양반이 세상을 떠나셨을 때 자네가 아니었다면 우리 두 모녀는 살 길을 찾지 못해 어려움에 빠져 있었을 걸세.
아닙니다. 마님, 저야말로 돌아가신 주인 어른과 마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사람답게 대해주신 분은 제 평생 두 분이 처음이었습니다. 저를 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를 짐승 대하듯 두려워하거나 경멸하였을 뿐 진정 사람으로서의 정을 느낀 건 오직 두 분뿐이었습니다요. 그래 이놈이 두 분의 은혜를 갚기 위해 가진 노력을 하며 조금이나마 보답을 드리게 되어 다행입니다.
조금이라니 이 모든 게 자네 힘으로 이룩한 것일세. 이제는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하게.
그 길로 김부인은 얼립을 속량시켜 내보내며 전 재산 중 상당한 양에 달하는 재물을 내주어 그가 넉넉히 살 수 있도록 해주었고 얼립은 이후로 공주 지방의 터를 잡아 좋은 짝을 만나 많은 자손들을 낳아 풍족한 여생을 보내며 살아갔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